사방이 다 보이네. 좋아. 좋은데 왜 이게 비즈니스가 되냐면 요 하나의 아파트가요. 얼마일까요? <laughs> 얼마일까요? 1,000억입니다. 1,000억. 1,000억 나왔습니다.
이현욱님을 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욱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부동산 뉴스 읽어주는 건축가 이현욱입니다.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요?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좀 된 겁니다. 맨하탄 입주민 시야 가리지 마라. 129억을 내고 조망권을 지켰다. 에이? 조망권? 자기 건물 앞에 이 건물이 요만한 게 있었는데 이거 헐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한 30층 있었어요. 근데 요게 한 5층 있는데 얘가 헐고 이렇게 올리니까 view를 가린다. 조망권을 가린다. 일조권이 중요하진 않습니다. 근데 현대 건축물은 점점, 왜냐면 에너지를 이제 단열이나 이런 것들이 강하다 보니까 일조권은 중요하지 않아. 이제는 조망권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view를 가리지 마라. 그랬더니 이제 타협을 본 게 그럼 돈 내놔. 그래서 129억을 주고 요걸 산 겁니다. 그래서 조망권이 뭐야? 오늘은 조망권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한국은 조망권이 없어요. 근데 저는 조망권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이거는 서울은 특히 지금 뭐 50층이냐 100층이냐 올라간다고 난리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망권이 뭐예요? 조망권이 어떻게 태어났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통큰 트럼프 뉴욕 호텔 조망권 위에 주변 공중권을 모두 매입했다. 그러니까 공중권인 거죠. 조망을 위해서 그 공중권을 다 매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돈 주고 사. 아예. 그러니까 내가 여기 건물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 옆에 주변에 건물 되게 낮아. 그럼 이 주변에 있는 건물들의 조망권, 이 공중에 대한 권리를 내가 돈 주고 다 사는 겁니다. 심지어 이런 것도 있어요. 일본 같은 경우 막대한 고속도로 보수 비용을 어떻게 마련을 하냐? 어떻게 했을까요? 공중권을 매각합니다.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얘기야? 무슨 얘기냐면 고속도로가 지나가잖아요. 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그러면 주변에는 건물을 짓잖아. 높게 이렇게 건물을 짓죠. 우리도 경부고속도로를 지나가잖아요. 그 주변에 건물을 짓잖아요. 그러면 요 도로도 땅이잖아. 이 땅이 나는 위에 건물을 안 지을게. 아니 당연히 여기 도로인데 주변에 이렇게 건물을 짓는데 당연히 도로 위에는 건물을 안 짓죠. 그게 아닙니다. 이 도로에 위에 건물을 안 짓게, 포기할게. 이 조망권을 매각하겠다. 사라. 그럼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니 세상에 너 도로 위에 건물 안 짓 거잖아. 왜 내가 왜 사? 그러니까 아닙니다.
사야 되는 거야. 사야 되는 거야. 나? 열받네? 이 새끼 봐라. 뭐라고? 알았어. 나 건물 짓게. 덮어. 건물 지어. 가능합니다. 국가가 가능하잖아. 왜? 국가 땅인데. 가능한 거라니까? 그래서 일본의 고속도로 보수 비용을 위해서 이 도로를 보수해야 되잖아. 돈이 많이 들잖아. 그러니까 조망권을 매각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도 별도 권리가 아닌 지상권, 이거에 대해서 개념이 도입이 필요하다는 이제 뉴스인 거죠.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일본과 미국에는 이제 일상화돼 있습니다. 역시 일본, 역시 미국. 그러니까 이제 그 고층화, 현대 건축의 아무래도 시장이 독특하죠. 부동산 시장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이제 잘 돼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근데 이제 이게 왜 생겼냐, 이 일이 왜 이런, 아니 무슨 이게 그냥 어느 날 생긴 게 아닙니다. 어느 날 생긴 게 아니에요. 제가 이거 설명드릴게요. 미국에서 공중권 개념을 활용해요. 대표적인 건물은 뉴욕의 명물 고층 빌딩, 손꼽히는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센트럴 역사, 여 메트라이프 빌딩이다. 그러니까 센트럴 역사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웅장한 화강암 대리석에 2500개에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서 오늘은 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제가 이 기사를 갖고 온 건데, 이런 겁니다. 랜드마크법이 생깁니다. 뭐냐면 그랜드 센트럴 역사야. 이게 역사인데 여기는 역사인데 개인 소유입니다. 국가가 운영하는 게 아니라 개인이 철도 역도 하고 터미널도 하고 합니다. 이 센트럴 역사는 개인 회사 거야. 근데 이제 장사가 잘 안 되는 거야. 나도 그러면 건물을 올릴래 해가지고 이 건물을 부수기로 결정이 납니다. 내부가 이래. 이거 유명한 관광지죠, 사실은. 근데 뭐 이런 거죠. 옛날에 유명했습니다. 1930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건축물로서는 현대 건축물이죠. 현대 건축물로서는 아주 역사적으로 중요한 건축물이야. 그럼 어떻게 될까요? 건축가들이 난리가 난 거야. 이걸 지켜야 되잖아. 무슨 소리냐. 이 건물을 지켜야 된다. 절대로 헐리지 못하게 법을 제정합니다. 그게 랜드마크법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현대 건축물을 문화재로 지정해서 개발을 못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갑자기 아니 이거 철거한 다음에 아예 아니 나는 내 재산이잖아. 그럼 국가가 이 땅을 사든지. 그럼 국가는 아니 내가 굳이 뭐 그럴 필요가 있나? 아 이게 문화재적으로 가치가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있고. 근데 전문가들이 이거는 랜드마크로 지정을 해야 된다. 보존을 해야 된다. 그래서 문화재로 랜드마크법을 통과시켜서 이거를 랜드마크다. 그러니까 이 뉴욕의 자랑이다. 랜드마크는 아시죠? 랜드마크로 지정을 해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재산적 피해가 생깁니다. 이 사람 입장에서는 아니 뭔 일이야. 나 이게, 야, 니네 건축가들 이 새끼들 뭐하는 새끼들이야. 아니 갑자기 <laughs> 무슨 랜드마크법을 만들어가지고 건물을 못 짓겠네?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나 망하란 말이야? 나 부도인데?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니까? 나 이 건물 부시고 이거 역사 부시고, 아 이게 문화재인지 무슨 상관이야 나랑. 이거 부시고 나는 새로운 건물을 질 거야. 재산권 침해입니다. 그래서 소송을 해. 소송에서 어떻게 될까요? 이깁니다. <laughs> 이분이 이겨요. 왜냐면 그렇죠. 이게 과연 니네들이 랜드마크로 볼 수 있냐? 현대건축물의 문화재로 지정하는 게 말이 되냐? 이게 공공성이냐? 공공성이 너무 강하면 재산권 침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산권 침해를 보호해야 된다는 게 결론이었어요. 왜? 왜 재산이잖아. 개인 재산이잖아. 왜 공공성이 있는 저 공원에 있나, 공원이냐, 아니 국가냐, 공공 뭐 청사냐 이런 거는 충분히 할 수 있죠. 근데 왜 개인 재산이고 개인이 선택할 의무와 재산권 침해, 재산권 피해가 너무 크다. 이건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된다가 결론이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니 랜드마크법을 제정했잖아. 문화재로 해서, 아 재산권 침해는 모르겠어. 이 사람이 재산권 침해는 모르겠어. 이 사람이 재산이 어찌됐든 이건 중요한 건물이야. 보존해야 돼. 안 그러면 국가에 팔아. 또 국가가 싸게 살 거 아니야. <laughs> 이거를 갖다 무슨 1,000억에 내가 이거 왜 사니? 안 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할까요? 방법이 없으니까 타협을 합니다. 타협을 한 게 뭐냐면 얘한테 권리를 주는 거야. 그래, 너 이거 부시고 한 50층 질 수 있었잖아. 50층 질 수 있는 요 공중권, 조망권이잖아요. 이 권리를 주는 겁니다. 너한테 권리를 부여한다. 그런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은 위에 개발을 할 수 없는 그 권리를 옆 땅에다 파는 겁니다. 옆 땅에 팔아서 옆 땅은 어떻게 할 거야? 옆 땅은 얘가 포기했잖아. 그럼 내가 간단한 거죠. 다 50층을 질 수 있어요. 다 50층을 질 수 있어. 근데 얘는 3층밖에 안 졌어. 이 조망권, 공중권을 포기하기 때문에. 그럼 내가 50층 져놓은 거에 50층을 더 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내가 100층을 질 수 있잖아요. 얘한테 요 권리를 돈을 주고 사는 겁니다. 그러면 재산권 피해도, 얘 재산권 피해가 없잖아. 왜? 공중권을 팔았잖아. 우리가 일본처럼 도로 위에 건축 <laughs> 공중권을 매각했잖아. 매각하잖아. 그 돈으로 고속도로를 보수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되네? 말이 되네? 그래서 뉴욕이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연필을 꽂기 시작합니다. 이게 다 연필이야. 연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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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잖아요. 옛날에는 이랬어. 이러는데 갑자기 왜 갑자기 여기 어느 순간 연필을 꽂기, 왜? 공중권이 생기면서 랜드마크법에 의해서 공중권이 생기면서 낮은 건물에 여기는 공중권이 있잖아요. 공중권이 여기 전체적으로 공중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공중권을 내가 파는 거야. 나는 아유, 난 안 올려. 아유, 뭐 올려, 올리면 뭐해. 그리고 충분해. 지금도 충분해. 그러면 이 뒷사람이 이 앞사람의 공중권을 사서 모아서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연필을, 우리가 연필을 꽂는다 그래. 부러질 것 같아. 막 부러질 것 같아. 뭐 이런 거죠. 부러질 것 같지 않습니까? 부러질 것 같지 않습니까? 이런 거죠. 와, 이 연필입니다. 연필. 연필을 꽂는 게 뉴욕이 지금 유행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아니, 연필을 꽂으면 공사비도 많이 들고, 이거 아니 view는 좋아. 이게 360도 보이네. 이거 뭐 사방이 다 보이네. 좋아. 좋은데 왜 이게 비즈니스가 되냐면 요 하나의 아파트가요. 얼마일까요? <laughs> 얼마일까요? 1,000억입니다. 1,000억. 1,000억 나왔습니다. 아, 무슨 강남의 100억 아파트가 어떠고 저쪽으로 얘기하는데 차원이 틀립니다. 1,000억. 1,000억입니다. 이것도 1,000억. <laughs> 요거 1,000억. 1,000억. 그냥 한 층이 1,000억이야. 그냥 엘리베이터 띵 열면 요 한 층, 뭐 예를 들어서 52층, 52층이 다 내 거야. 그래서 이런 평면도 이래요. 가운데가 이제 계단과 엘리베이터 아니면 뺑글뺑글 다 돌아. 남쪽 view 볼까? 서쪽 view 볼까? 북쪽 볼래? 저쪽 볼래? 다 볼 수 있어요. 이 view가 얼마냐? 1,000억입니다. 1,000억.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맨하탄에 1억 달러짜리 아파트가 등장합니다. 더 비싸졌습니다. 지금은 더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런 거죠. 1083억이네요. 얼마 안 합니다. <laughs> 얼마 안 합니다. 1083억이면 얼마 안 하네. 그래서 요 엘리베이터 띵 열면 360도가 다 내 발 아래 있는 거죠. 그래서 랜드마크법이 결국은 조망권, 공중권까지 간 겁니다. 그래서 그 법에 의해서 지금 뉴욕은 연필을 꽂기 시작했다. 연필을 왜 꽂냐? 여기에 있는 이 아파트의 이 비교가, 얘는 한 100억 해. 200억, 300억 합니다. 얘는 1000억 하는 거죠. 그 가치를 인정받으니까 그만한 대가를 지불하는 거죠. 그 지불을 하고 건물을 짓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 뭐 이런 거죠. 보면 밤 장관 아닙니까? 밤에 이제 view가 막 와, 잠이 옵니까? 잠이 옵니까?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있으면 이제 엄청난 상상을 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내가 무슨 사업 구도를 만들고 막 <gasps> 세상에 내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나 막 이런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결국은 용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랜드마크, 국제 업무지구, 국제 업무지구에 연필을 꽂기 시작합니다. 연필을 꽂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이 연필을 원효로 해도 <laughs> 연필을 꽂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용산 공원 있죠. 공원의 우측 동쪽은 남산이 있으니까 저층지대에 쾌적한 주거단지, 조용한 주거단지. 그 다음에 이 서쪽은 국제업무지구를 중심으로 엉망진창 <laughs> 뉴욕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여의도와 용산, 원효로 일대는 뉴욕이 된다. 뉴욕이 정답이다. 오늘 결국은 용산 얘기네요, 소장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도 용산에 1,000억짜리 아파트가 탄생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겁니다. 박수. 그래서 오늘 재밌는 얘기 했어요. 랜드마크. 어떻게 보면 요 안에 오래된 건축물이 있다 보니 문화재를 보호하기 위한 랜드마크를 지정했더니 요 재산권 침해가 있다. 그래서 그러면 공중권, 조망권을 팔아라. 내가 그럼 1,000억에 나 공중권 팔게. 그러면 재산적 가치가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를 그래서 건물은 유지하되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시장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조만간 이게 도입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도심은 이게 맞습니다. 연필을 꽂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한강을 거닐잖아요. 한강을 거닐 때 낮은 판상형 아파트는 잘못된 겁니다. 차라리 이거를 다 부시고 높게 연필을 꽂아서 최대한 요 사이에 조망을 할 수 있게 한강에서, 그 다음에 이 건너서 이 건물과 건물 사이의 바람과 이런 것들이 유기적으로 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강에 있는 벽식 아파트, 뭐 15층 이런 거 있잖아요. 압구정동, 그 다음에 뭐 동부이촌동 이런 거는 다시 철거해야 돼야 된다고. 요 영상은 제가 따로 찍겠습니다. 오늘 뉴욕 1,000억짜리 아파트가 왜 생겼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